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테슬라입니다. 자, 올해 들어서 테슬라 주가가 엄청나게 뛰고 있습니다. 특히나 십일월 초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되다 보니까 이제 수혜가 예상이 되면서 주가가 그 이후로 거의 두 배 가까이 뛰었죠. 그리고 최근에 약간의 조정을 받은 상황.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앞으로 다시 한번 좀 반등하면서 전고점 돌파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한 향후 주가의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 그리고 이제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현황입니다. 일단 공매도 비율 이 점 칠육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대비해서도 많이 내려왔죠. 이제 삼 퍼센트 후반까지 갔었는데 최근에는 많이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따라서 대차잔고도 안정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음에도 오히려 공매도가 준다는 건 그만큼 지금 상황이 좋다는 걸 대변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공매도 걱정은 없는 상황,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어서 자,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최근까지 매출도 상당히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년 우상향 해주고 있고요. 뭐 특히나 이제 내년에 상승폭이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도 나쁘지 않았지만 내년에 더 큰 폭의 증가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자, 에비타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올해도 증가, 그리고 내년에도 큰 폭의 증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순이익도 아쉽게 올해는 좀 반토막이 난 상황이었지만 내년에 큰 반등이 이어지면서 어, 지금은 이제 저점을 지나고 있는 시기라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피에스도 자, 차차 내년 걸쳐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자, 이어서 이제 배당은 아쉽게도 하고 있지 않은 기업이에요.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과거에는 사백 근처까지 가면서 좀, 어, 높은 부채 비율을 보여줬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안정을 찾으면서 백 대 진입, 최근에는 자, 팔십, 육십까지 떨어지면서 올해도 한 육십에서 칠십 사이 나올 것 같네요. 비슷한 수준 예상이 되고 있어서 이제 부채도 우리가 걱정할 건 없어 보이네요. 자, 알오이 보겠습니다. 자, 과거에는 마이너스 그리고 사까지, 어, 꾸준하게 좀 올라주는 모습이지만 본격적으로 좋아진 건 이십일 년도부터죠. 그래서, 어, 최근에 한 사 개년도는 지금 두 자릿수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십에서 삼십 대 머무르고 있고요. 올해도 작년과 비슷한 이십 대 머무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은 알오이가 상당히 좋다, 수익성이 좋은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백십팔 배, 피비알은 십구 점 팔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주가가 많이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약간의 저평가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약간은 싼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실적과 재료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반영했을 때는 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선 이후에 두 배 가까이 떴다고 말씀드렸죠. 그 배경으로는 일단 뭐 트럼프 행정부의 두 번째 임기가 앞으로 몇 년간 테슬라와 이 머스크의 자율주행 그리고 에이아이 이야기를 완전히 좀 바꿔놓을 것이라는 좀, 어, 분석이 시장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주가가 좀 뛰었던 이유는 어, 테슬라 차량의 사 분기 인도량은 오십일만 오천 대로 예상이 되고 있으면서 이제 분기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석이 나오면서 최근에 주가가 다시 한번 또 오르고 있고, 테슬라가 이십오 년 말 시행을 목표로 하는 자율주행 로보택시 사업이 상당한 가치를 창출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이 되면서 최근에 또 상승을 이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재료는 이렇게 두 개가 좀, 어, 메인으로 주가를 이끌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테슬라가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를 출시하기 위해서 시 당국과 초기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지난 십구 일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향후에 이제 잠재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제 테슬라의 이천이십오 년 내년 이제 판매량은 신규 출시가 될 이 모델 Q가 좌우할 전망입니다. 이제 저가 모델이죠. 그래서 모델 Q를 우리가 좀 조목, 어, 주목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일론 머스크는 내년 차량 판매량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테슬라 차량 판매량은 전년 수준과, 어, 좀 비슷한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오 년 초 모델 Y 페이스리프트 출시 예상으로 모델 Y 판매량 증가를 기대할 수 있겠으나 이 모델 쓰리의 페이스리프트 출시 이후 중국과 미국 모델 쓰리 판매량에 유의미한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내년 판매량 증가에 기여할 것은 좀 제한적이겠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사이버트럭은 삼 분기 만 육천육백 대 정도가 판매된 것으로 추산이 되고 있고요. 볼륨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전사 실적에는 큰 변화는 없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테슬라는 이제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유럽 시장 판매량이 이십팔만 이천칠백 대로 전년 대비 십삼 점 칠 퍼센트 감소하는 좀 아쉬운 모습이었습니다. 올해 테슬라는 차량 가격을 인하하고 독일 베를린 공장에서 모델 Y 생산량을 확대하는 등 유럽 시장 판매량을 늘리기 위해서 힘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두 자릿수 이상 하락률을 기록한 것인데요. 향후 트럼프가 전기차에 대한 인센티브를 없앤다면 결과적으로 테슬라를 비롯한 전기차 시장을 무너뜨릴 것으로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것이 오히려 테슬라에게는 좀 우호적으로 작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 또한 트럼프의 이런 정책에 좀 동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경쟁사들이 더 큰 피해, 피해를 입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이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것들은, 어, 시장 전반적으로는 악재겠지만 테슬라에게는 유리하게 작용을 하겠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내년에 미국에서 아이알에이에 따른 보조금이 줄어도 이제 전기차 시장 점유율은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미국에서 팔리는 신차 네 대 가운데 한 대가 친환경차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 중 전기차 시장 점유율은 올해 칠 점 오에서 내년 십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으로 관측이 되는 점 괜찮아 보입니다. 아울러서 이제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 시장의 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내연기관차 점유율은 칠십오 퍼센트로 사상 가장 낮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차 조금 미국에서 좀 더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슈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입니다. 지금 일단 주가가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막 엄청나게 추천할 만한 구간, 막 엄청나게 메리트가 큰 구간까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충분히 진입은 가능하다 정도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입까지는 가능하지만 막 메리트가 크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듭니다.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좀 안전하게 보실 분들은 이제 보유자분들만 추가 상승력을 노려보시면 되겠고, 그래도 조금 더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 진입까지는 제가 말리진 않겠습니다만 추천하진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보유자분들 어떻게 대응하시냐? 자, 목표 주가 설정부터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뭐 그래도 재료 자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현재 상단은 조금 더 열려 있다고 보고 있어요. 오백칠십 달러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백칠십 달러까지 일단 지금 재료로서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 한 오백 달러 돌파를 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슬슬 팔아 나가셔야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익절을, 어, 계속, 계속 들고 가지 마시고 익절을 좀 계속해서 분할로 해 나가시면서 오백칠십 달러까지 한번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어, 이제 일부 물려 계신 분들 살짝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최근에 약간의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자, 다만 뭐 크게 우려할 건 없어 보이죠. 지금 막 테슬라에 엄청난 악재가 닥쳐서 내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일시적인 조정으로 보고 있고, 여러분들 충분히 전고점 돌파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도 그냥 보유만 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이 본전 근처 왔을 때 그냥 종목 교체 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테슬라 지금 뭐 추가 상승력 노려보는 구간은 맞지만 어쨌든 알짜배기 구간은 대부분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본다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물려, 물려 계신 분들도 본전에서 나와서 오히려 조금 더 탄력적인 종목으로 갈아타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아니면 뭐 그냥 계속해서 좀 아까 말씀드린 오백칠십 달러 자, 목표 주가까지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